지난 한 주도 매일 새롭게 다가오시는 하나님의 손길 가운데 거하셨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은 인간의 죄는 어떻게 비참한지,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는 어떻게 새 일을 시작하시는지를 가장 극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죄의 길에서 잘 돌이켜지지 않을 때, 혹은 우리가 누군가 죄에 빠진 사람의 구원을 위하여 간절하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일하실지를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러한 성경이 되겠습니다. 어제 본문에 이어서 스토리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요셉을 팔아넘긴 이후에 아마 야곱의 가정에는 무거운 죄의식과 신경쇠약 등이 형제들 가운데 자리 잡았을 것이겠죠. 모든 관계가 편치 않았을 유다는 홀로 이탈하여서 가나안 지경에서 극심한 방황을 하게 됩니다. 그 가운데 유다는 어제 두 아들을 잃고 이제 며느리 다말을 수절시킵니다. 사실 셋째에게 결혼시키든지 아니면 다른 사람을 만날 자유를 주어야 하는데 어중간한 상태에서 수절시키고 보호자로서 아무런 대책을 강구하고 있지 않는 유다의 모습이죠. 한 여인 이 사람 다말의 운명은 가장 비참하고 또 가장 고립된 가운데 떨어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유다는 그런데 두 아들을 잃은 것에 더하여서 얼마 후에 자기 처까지 잃게 됩니다. 수아 사람 이 여인 자기의 처를 잃게 되죠. 유다의 삶에 나타난 이 하향 곡선은 이제 점점 아래로 내려가서 이제 더 아래로 내려가는데, 그것은 바로 딤나라고 하는 지역에 있던 창녀를 찾아 그, 그녀와 동침하게 된 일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 아주 기이하고 특이한 이야기가 담겨 있는 것이죠. 그 딤나 지역에서 유다가 찾은 그 창녀는 다른 이가 아니라 바로 며느리 다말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막장 드라마인가요? 사실 어떤 막장 드라마보다도 강한 이야기들이죠. 어, 며느리 다말이 그런데 창녀가 된 것은 그녀가 도덕적으로 타락했거나 포주에게 잘못 붙들린 것이 아니었습니다. 어, 그것은 유다 가문의 씨를 얻고자 스스로 창녀로 변장한 것이었죠. 십사 절 보시면 그가 과부의 의복을 벗고 너울로 얼굴을 가리고 몸을 휩싸고 딤나 길곁 에나임 문에 앉으니 이는 셀라가 장성함을 보았어도 자기를 그의 아내로 주지 않음으로 말미암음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날 가족 제도에서는요, 결코 이해할 수 없는 일이지만 당시에는, 당시에는 가족 관계의 일반적인 윤리보다 앞서는 일이 바로 계보를 이어가는 일이었습니다. 누군가 후사가 없이 죽는 것은 하나님께 버림을 당한 것이라는 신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계보를 잇기 위해서는요, 형사 취수제, 다시 말해 형제가 죽으면 예, 그 형수나 제수를 취하여 형제의 계보를 잇게 해준다는 그런 사회 관습이 있었던 것이죠. 다말은 마땅히 이 셋째 세라를 통하여 유다 가문의 계보를 이어가야지, 그래야지만 그녀는 생애 사명과 정체성을 완성하게 되는 고대의 여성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일에 열쇠를 쥔 시아버지가 침묵하고 있고요. 문을 걸어 잠그고 그녀로 들어가지도 나가지도 못하게 하고 있는 것이죠. 다말은 유일한 방법을 강구합니다. 그것은 상처, 처를 떠나보낸 시아버지의 인간적인 연약함을 기회로 시아버지의 씨를 얻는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무모하고도 기이한 시도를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보셨을까? 어쨌건 다말은 일을 치르고 훗날의 일을 대비하기 위하여 예, 주도 면밀하게 증거를 취합하는 것이죠. 다말은 유다에게 염소 새끼를 약속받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받기 전까지 그것을 보증할 수 있는 도장, 유다의 도장과 유다의 그 도장의 끈과 손의 지팡이를 담보물로 달라고 하여 얻게 됩니다. 이후에 시간이 지난 후에 유다는 이제 자기 동네로 가서 자기가 체납한, 예, 지불하지 않았던 화대를 지불하려고 친구를 통하여 염소 새끼를 보냅니다. 그러나 다말은 거기 없죠. 당연하죠. 왜냐하면 다말의 정체는 창녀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다는 어리둥절합니다. 그러나 자기 물건을 찾기 위하여 소란을 피웠다가는 괜히 부끄러움을 당하니까 포기하고 있었죠. 이십삼 절에 보면 유다가 이르되 그로 그것을 가지게 두라. 우리가 부끄러움을 당할까 하노라. 내가 이 염소 새끼를 보냈으나 그대가 그를 찾지 못하였느니라. 유다는 자신이 부끄러운 일을 행했다는 것을 잘 압니다. 그리고 찾지 못한 것에 대하여 친구를 원망하는 듯이 보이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석 달쯤 후에, 석 달쯤 후에 유다는 그러니까 일이 얼마나 꼬이는가 이렇게 생각했겠습니까? 근데 석 달쯤 후에 말소리가 들리는 것입니다. 며느리 다말이 임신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막을 전혀 알 리 없던 유다는요, 며느리의 임신이 간음 외에는 방법이 없는 것이었기 때문에 이 유다는요, 며느리의 생사 여탈을 쥐고 일종의 명예살인을 감행합니다. 가문의 수치를 안겨준 것에 대한 중근동의 문화이죠. 명예살인이요. 보통 이런 간음은 돌로 쳐 죽이입니다. 그런데 본문을 봤더니 화형을 시키라고 합니다. 예, 당장 끌어내어 화형하라. 예, 불사르라. 그러니까 유다의 분노가 얼마나 극에 달했고 그가 그 인생 가운데 스스로 느끼는 자기 인생의 불안이나 불만이 얼마나 극대, 얼마나 극적으로 커져 있는지를 보게 되는 것이죠. 참 본인은 창기와 하룻밤 놀아났습니다. 중요한 물건까지도 찾지 못한 어리숙하고 풀리지 않는 삶을 살면서도 며느리의 간음에는 이토록 광분하는 모습을 보이니 이 사람 유다의 이중성과 또 이 사람 내면의 황폐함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요, 엄청난 반전이 펼쳐지게 되는 것이죠. 여인은 비참하게 끌려가면서 한마디를 던집니다. 이십오 절이죠. 이십오 절. 여인이 끌려나갈 때에 사람을 보내어 시아버지에게 이르되 이 물건 임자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나이다. 청하건대 보소서, 이 도장과 그 끈과 지팡이가 누구의 것이니까 한지라. 보소서, 히브리어로 하케르나, 하케르나, 보소서, 하케르나 탁 던지면서 하는 말이죠. 유다는 단번에 이 이야기들이 퍼즐 맞춰듯이 맞춰지듯이 쫙 맞춰지는 것처럼 느껴졌을 것입니다. 왜 며느리가 임신하게 됐는지, 며느리 다말은 왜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는지, 자기가 어떻게 다말의 운명을 손에 쥐고 서서히 그녀를 고사시켰는지, 그러면서요, 두 아들의 죽음 이후에 그 죽은 아들들을 대신할 씨가 어떻게 자신에게서 말도 안 되지만 극적인 방식으로 시작되었는지를 유다는 보게 되었죠. 유다는 그 순간에요, 큰 충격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고엘, 고엘로서의 자신의 책임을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이십육 절에 유다가 그것들을 알아보고 이르되 그는 나보다 옳도다. 그는 나보다 옳도다. 그를 내 아들 셀라에게 주지 아니하였음이로다 하고 다시는 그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여기 영적으로 방황하고 제 길을 찾지 못하였던 이 엄청난 극심한 방황 가운데 있었던 유다, 유다였습니다. 그로 하여금 자신의 잘못을 직면하게 하고 자기 궤도로 돌아가도록 그를 번쩍 뜨이게 한 다말의 한마디, 바로 학케르나 보소서, 보소서.
이 보소서라고 하는 이 말뜻의 히브리 하케르나는요, 사실 유다가 피 묻은 요셉의 옷을 아버지 야곱에게 주면서 했던 말이 똑같습니다. 삼십칠 장 삼십이 절에 아버지 아들의 옷인가 보소서. 아버지 아들, 자기 형제도 아니고요. 아버지 아들의 옷인가 보소서. 어떤 의도를 가지고 아버지에게 했던 말이죠. 이 하케르나 보소서라는 이 말 앞에서 야곱도 그렇고 유다도 그렇고요, 각각 자신들의 이탈과 무책임을 정면으로 직면하게 됩니다. 엄청난 충격 속에서 특히 유다는 고꾸라지는 것이죠. 그리고 그 일이 결국 자기 자리를 찾아가도록 하는 하나님의 연출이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시편 십팔 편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자비한 자에게는 주의 자비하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특한 자에게는, 속이는 자에게는 주의 거스리심을 보이시리니. 우리의 순도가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우리 마음의 나침반은 조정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자비의 나침반으로, 완전함의 나침반으로 우리 마음의 방향을 주님께 일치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어떠함에 따라 하나님도 그렇게 나타나신다는 것이죠. 하케르나, 하나님은 직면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국 무너져가는 유다를 그 떨어진 자리에서 그대로 직면시켜 주십니다. 그것을 통하여 그로 하여금 통회하고 자복하게 하고 그때로부터 회복의 시작을 알리십니다. 자, 바로 이제 다말을 통해 나온 쌍둥이, 이들이 바로 메시아의 족보를 이어가는 것이고 유다 가문의 또 이스라엘 역사에 아주 존귀한 이름이 됩니다. 그리고 두 아이의 엄마 다말은요, 자칫 끊길 뻔한 여인의 후손의 가문, 메시아 가문을 연결한 믿음의 여인으로 칭송받고 메시아의 족보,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가는 첫 번째 여성이 되는 것이죠. 영혼은 돌이켜지고 이 땅에서의 계보는, 이 땅에서 생사는 이어져 가게 된 것입니다. 자, 이 일 이후로 이제 철저히 내려가기만 했던 야곱 가문의 전체 이야기도 이제 서서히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물론 요셉도 그에 해당하는 고통을 겪, 겪곤 하지만 전체 스토리는 이제 회복의 이야기로 흘러갑니다. 밤 사경, 한 밤과 같이 칠흑같이 어두운 밤과 같았던 바로 그들 가운데서 주님은 이와 같은 방식으로 그들을 찾아갔고 직면하였고 그들을 돌이키게 했고 회복시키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영적인 아이덴티티와 우리의 진로를 망각하고 외면한 채 어중뛴 인생을 살아가게 된다면 주 앞에 두려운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학케르나, 주님은 어떤 경로를 통해서든 주님이 우리를 직면, 직면시키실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주님은 그 때를 보고 계시고 그 시기, 시기를 재고 계시는 것일 뿐 그 하케르나의 시간표는 째깍째깍거리면서 소리가 들리는 듯 하지 않습니까? 코로나의 팬데믹, 전쟁의 광포한 소식들은 어쩌면 주님이 우리를 향해 가진 시간표의 소리가 아닐까 합니다. 우리는 그날의 그 시에 충격으로, 고통스러운 충격으로 돌이키지 않기 위하여, 또 그렇게 돌이키지 않으면 안 되겠지, 그렇게 돌이켜, 어, 그런 돌이킴은 우리에게 참 어려운 것이기 때문에 오늘이라 하는 날 동안에 우리는 말씀을 듣고 기도와 성령 안에서 무시로 주님께로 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 이야기는요, 주님이 어떤 경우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돌이키게 하신다는 무궁한 인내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자비 이야기고 위로의 이야기이죠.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신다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본문은요, 두렵지만 은혜로운 이야기고 경각심이 들지만 감사하는 이야기고 전적으로 주님을 신뢰할 수 있는 이야기가 되는 것이죠. 고치지 못할 사람은 없으시다. 다만 오늘이라 하는 날 동안에 주의 말씀과 성령 안에서 무시로 주님을 향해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아침에 일찍 잠을 깨우게 해주셨습니다. 아주 일찍 일어났습니다. 일찍 일어나서 정말 오랜만에 교회에 왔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마스크를 단디 쓰고 왔어요. 단디. 지금도 안 벗고 있습니다. 예. 걸어오는 칠흑같이 깊은 밤에 사람들은 아직 일어나지 않은 시간이었습니다. 교회에 와서 기도하였는데요. 주님께서 이런 마음을 주시, 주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느껴지는 마음은 인생의 거의 모든 시간을 그토록 칠흑같이 깜깜하게 보내었는고 저 스스로 생각할 때요. 주님이 하케르나 하고 직면해 오시면 어떻게 감당하려고 이런 마음도 주시고, 동시에 그 밤 사경에 가장 깊은 어두움에 물 위로 걸어오시듯이 그렇게 걸어오셔서 주님을 믿고 주님을 향하는 자를 위로하시고 회복하시고, 예, 소원의 항구로, 선한 항구로 이끌어가는 그런 주님의 이끄심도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가 정말 어두워져 가고 있다고 하죠. 영적으로는 더더욱 그렇지 않겠습니까? 예. 오늘날 시대를 후기 기독교 시대, 그러니까 다시 말해 기독교가 지나가고 난 뒤의 시대라고 합니다. 순식간에 침몰할 수도 있는 시대이죠. 이때 우리도 잠들, 잠들어 있지 말아야 됩니다. 학케르나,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하케르나가 돼야지 우리의 사건이, 우리의 현실이 우리에게 하케르나가 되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오직 선하고 달콤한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주님께 온전히 서고 우리의 궤도 가운데 돌아가며 또 주님의 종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하늘꿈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 감사합니다. 주께서 주권적인 행사와 그 거룩한 말씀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시고 오늘도 우리의 영혼 깊은 사경 가운데 있을 때라도 주님께서 다가오셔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새벽을 깨우며 주님을 의지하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이처럼 주님 자비하신 말씀과 선한 손길로 늘 인도하여 주시고 이 시대를 향한 주님의 직면의 시간표들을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또 함께 애통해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고통 가운데 부르짖지 않도록 주님이여 우리가 구원의 손길을 주님의 이름으로 잘 뻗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러나 주님, 주님께서 고치지 못하실 리가 없으며 능치 못할 리가 없, 이가 없음을, 일이 없음을 오늘 본문, 본문을 통해 또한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그러므로 이 땅에 있는 사람들, 우리 성도들 어떠한 형편에 있든지 고치시고 회복하시며 온전히 이끄시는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길로 하나님 사람들을 불러 모아주시사 주님의 나라 가운데서 기업을 얻고 영광스러운 상급을 얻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늘 항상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기도합니다. 각각의 처소에서 주님을 대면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이여 선한 말씀으로 위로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시며 또 내일에 대한 약속을 베풀어 주시고 믿음의 확신을 더하여 주셔서 힘겹고 어려운 이 생애를 살아가는 동안에 주님 손 붙잡고 능력 있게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내일은 주일입니다. 하나님 주일 예배 주님 앞에 잘 드려지게 하여 주시고 준비된 예배 하나님 앞에 올려지게 하여 주시며 또 부족한 자의 코로나 온전히 회복되게 하여 주셔서 내일 예배 드리는 일에 하나님 아무런 지장 없, 없도록 주께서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를 주님 앞에 온전히 의탁드리옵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예, 말씀 생각하시면서 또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교회를 위하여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고 또 개인적으로 기도하고 오늘 하루를 향하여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